현장에서 컬러도 몇 가지 좀 보여드려 볼게요. 총 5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컬러가 iceberg green. 예, iceberg green입니다. 내장은 그레이 컬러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Iceberg green 같은 경우는 되게 단아하면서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실내는 그레이 컬러 보여드려 보고요. 앞쪽도 한번 볼까요? 예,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괜찮은데요? 좀 세련된 느낌도 들면서 차량 관리하기에 되게 편할 것 같아요. 2열 등받이를 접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공간감 있게 사용을 하면 차박이나 솔캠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죠. 또 전기 차량들은 특유의 V2L 같은 것들도 지원을 해주고 냉난방을 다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차박이나 솔캠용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컬러는 프로스트 블루입니다. 최근에 이 블루 컬러를 많이 좀 적용을 시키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촌스러울 수 있는 컬러거든요. 그런데 GT 라인이기도 하지만은 촌스럽지 않게 디자인에서도 승화를 좀 많이 시켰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어색한 느낌은 없습니다. 역시 관리하기는 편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파스텔 톤처럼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너무 이 원색 계열이 아니고 좀 밸런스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그럴까요? GT 라인은 휠이 19인치가 적용됩니다. 타이어는 235, 55, 19고요. 범퍼의 디테일도 조금 다르죠. 예, 요런 느낌들이 일반 모델하고 조금 차이가 납니다. GT 라인이고요. 18인치 휠이 저는 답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승차감이라든가 전비를 생각하면 답일 것 같은데 외관에서 봤을 때는 역시 19인치가 보기 좋습니다. GT 라인의 전면부는 이 범퍼에서 차이가 많이 났는데요. 범퍼의 디테일이 이렇게 빗살 무늬를 좀 꺾어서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들을 잘 담아줍니다. 일반 모델하고 GT 라인하고 요소요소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은 저는 기왕 또 선택을 할 거라고 한다면 GT 라인 한번 욕심 내보겠는데요. 충전구는 위쪽을 살짝 눌러서 동작이 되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열리는 방식이고, 이 커버가 고정형으로 이렇게 좌로 열렸다가 닫히거나 밑으로 내렸다가 닫힐 수 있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 덜렁덜렁 하는 거는 이제는 좀 지양하지 했으면 좋겠다. 예, 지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인디케이터도 표시되어 있고 누르면 이렇게 닫히는 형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컬러는 Snow White Pearl입니다. 가장 무난하죠. 아마 소비자분들의 선택을 많이 받게 되는 컬러가 아닐까 싶은데요. 관리하기도 편하고 어디 가서 이렇게 너무 많이 튀지도 않고 좀 세련된 느낌, 도회적인 느낌들도 담고 있으면서도 전체적으로 좀 단단한 느낌까지도 보여주니까 선호도가 굉장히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외국에서는 우리나라 차량들이 검은색, 흰색, 회색 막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좀 단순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들 하시는데요. 어쩔 수 없이 국내 소비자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대표적인 컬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건 잘 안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화이트 컬러가 깔끔하긴 해요. 그리고 이 뒤에서 보니까 이 각진 느낌, 이 마무리가 되게 센스 있게 잘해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벨트 라인을 잘 잡아주면서도 이런데 이 각을 넣을 때는 넣고요. 살짝 꺾어서 넣고 좀 이렇게 엣지 있게 잡을 때는 잘 잡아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어색하지 않으면서 또 전체적으로 뒤쪽에서 봤을 때의 비례감이나 안정감, 균형 같은 것들도 참 괜찮은데요. 다음은 아이보리 실버 컬러의 누가 브라운 실내 매칭인데요. 아이보리 실버 컬러는 완전히 실버도 아니고 그리고 완전히 아이보리도 아니고 적절하게 잘 섞여 있어서 이 또한 최근 국내 소비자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컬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때도 많이 안 타죠. 그래서 철판도 조금 더 강인해 보이는 그런 느낌들도 나쁘지 않고요. 브라운 컬러가 확실히 좀 실내는 좀 고급스럽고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이 정도의 실내라고 하면 글쎄요, 그렇게 오염 같은 거 신경 많이 쓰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이보리 실버 컬러고요. 측면하고 사람이 조금 많기는 한데 측면하고 이 후면도 한번 좀 보여드려 볼까요? 지금 휠 디자인이 요거는 또 다른 휠 디자인입니다. 19인치. 예, 보기 예쁘고요. 235 55 19입니다. 저는 전면도 전면인데 이 뒤쪽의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나왔던 기아의 EV 모델들 중에서 앞쪽하고 뒤쪽의 디자인 일체감이 가장 높은 차량이 EV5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전기차들은 SUV가 답인 것 같아요. 공간 활용도도 좋고 또 승차감 측면에서도 유리한 부분도 있고 세단이나 이 또 다른 형태, 크로스오버 형태보다는 이런 좀 전통적인 SUV의 느낌들이 어떤가 싶은데요. 다음은 그래비티 그레이 컬러입니다. 실내는 black and white고요. 그레이 컬러 무난하죠. 예, 무난하면서 국내 소비자분들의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컬러 중에 하나인데요. 왜냐면 때도 안 타면서 약간 좀 진중하고 무게감 같은 게 느껴진다 그럴까요? 철판이 가장 단단해 보이는 대표적인 컬러 중에 하나고요. 지금 이 그레이 컬러다 보니까 블랙 하이 글로시를 포인트로 주고 있는데 black and white보다 gray and black 이 조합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휠 디자인도 19인치, 이건 좀 사각사각하게 생겼고요. 지금 보니까 GT 라인입니다. 일반 모델이 아니고 요 부분 보세요. 여기 보시면 GT 라인이고요. GT 라인도 그렇게 과하지 않아서 부담감이나 좀 불편한 느낌 같은 것들은 없습니다. 보통 일반 모델하고 GT 라인하고 너무 이질감이 크면은 그런 것도 또 좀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건 없고요. 블랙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부분들이 그레이 컬러인데도 잘 들어옵니다. 테일라이트, 지금 방향지시등도 살짝 보여드려 봤고요. GT 라인 범퍼는 뒤쪽도 이렇게 이 무늬가 다릅니다. 빗살 무늬 형태로 되어 있고 이 GT 라인이라고 하는 배지도 선명합니다.
실내는 black and white인데 지금 보시면 대부분 블랙이고요. 이렇게 화이트로 테두리 부분에 포인트만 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블랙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포인트로 주고 있는데 이런 데는 손이 많이 닿기 때문에 화이트가 아닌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예. 시트의 테두리 부분 화이트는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대부분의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은 지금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 이 에어백하고 혼 부분은 화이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산뜻한 느낌이 괜찮은데요. 휴먼 그레이인데요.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보면은 좀 익숙하면서도 산뜻한 느낌이 들고요. 약간 밝은 톤, 그러니까 블랙이나 완전 그레이, 짙은 그레이에 비하면은 밝은 톤이기는 하면서도 그래도 또 관리 측면에서 그렇게 좀 부담이 가는 그런 색깔은 아닌 것 같네요. 많이들 선택하실 것 같은데요. 네, 이상 간단하게 컬러 몇 가지 살펴봤고요. 5가지 컬러의 내외장을 좀 보여드려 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최대한 많은 차량이 있을 때에는 좀 다양한 컬러라든가 그리고 내외장 컬러라든가 아니면은 GT라인하고 일반 모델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가급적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선택하실 때 그리고 이 내외장 컬러 고민도 꽤 많은 숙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